포이멘 칼럼. 하나님의 종류.
오늘은 하나님의 종류로 창조된 사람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실 때 새들과 물고기들과 짐승들과 가축들을 각기 종류대로 창조하셨습니다. 마지막 날에 창조된 사람은 하나님의 종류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종류라는 용어는 기독교에서는 생소한 말입니다. 하나님의 종류. 처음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종, 즉 하나님의 종류대로 창조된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타락하여 인류가 되었습니다. 2000년 전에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 것은 이런 타락한 인류를 하나님의 종류로 끌어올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초대교회는 사람이 하나님이 되는 것에 대해 보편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언제부터인가 이 핵심적인 진리가 사라져버렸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경륜을 말하면 이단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날 주의 회복은 잃었던 하나님의 경륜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즉, 타락한 인류를 하나님의 종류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2절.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장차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않았지만 그분께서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분과 같아지리라는 것을 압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분을 그분의 존재 그대로 뵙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3장 2절은 초대교회 당시 사람이 하나님이 된다는 신화에 대해서 보편적인 믿음을 갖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우리는 거듭나서 하나님의 종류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류로 신성한 권리를 갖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되심으로 사람의 종 안으로 들어오셨고, 사람은 신격에서는 아니지만 생명과 본성에서 하나님 됨으로 하나님의 신성한 종의 영역 안으로 들어갑니다. 신성한 영역, 곧 신성한 종류의 영역 안으로 들어가려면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신성한 생명과 신성한 본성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두 번째 출생인 거듭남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 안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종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은 신성한 영역 안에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우리는 믿는 이들이 신성한 종의 영역 안에 사는 것의 여러 방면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할 신성한 권리를 가진 하나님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함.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신성한 생명으로 거듭난 믿는 이들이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고 누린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거듭나서 신성한 생명을 갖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신성한 권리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한일서 3장 2절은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에 참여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지닐 것이라고 계시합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지니는 것은 큰 축복과 누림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분께서 나타나실 때 생명의 성숙 안에서 그분과 같아질 것입니다. 그분과 같아지는 것이 우리가 장차 어떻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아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더 놀라운 장래가 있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우리는 신성한 본성을 갖게 될 뿐 아니라 신성한 모양을 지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아져서 그분의 모양을 지니는 것은 더욱 놀라운 축복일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2절에 있는 대명사 그분은 하나님을 가리키며 장차 나타나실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또한 신성한 삼일성을 암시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삼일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뵐 때 삼일 하나님을 뵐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분과 같아질 때 삼일 하나님과 같아질 것입니다. 3장 2절에서 요한은 그분께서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분과 같아지리라는 것을 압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분을 그분의 존재 그대로 뵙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분을 봄으로써 그분의 모양을 반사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그분의 존재와 같이 될 것입니다. 3장 2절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놀라운 장래가 있음을 밝혀줍니다. 우리는 장래에 찬란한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장래는 우리가 장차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않았지만 이라는 말씀에 암시되어 있습니다. 장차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는 신성한 비밀입니다. 그것은 신성한 비밀이기 때문에 분명 놀라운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우리는 장차 우리가 어떻게 될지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장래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는 사실은 그 장래가 놀라울 것이라는 암시입니다. 장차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지만 우리는 우리가 삼일 하나님과 같아지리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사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에 따라 창조되었습니다. 우리는 사람의 형상대로 사람의 모양에 따라 창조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에 따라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있습니다. 그러나 창조될 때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 사람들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이 신성한 생명이 우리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할 권리를 줍니다. 심지어 신격에서는 아니지만 생명과 본성과 표현에서 하나님이 될 권리가 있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의 첫 번째 자격은 그들이 하나님에게서 나서 그분의 많은 아들들이 된 것입니다. 원래 우리는 단지 창조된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창조된 이후에 우리는 타락한 죄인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우리가 속한 민족이 다르고 국적이 다르지만 그분의 긍휼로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되었습니다. 즉, 우리 모두는 하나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사람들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입니다. 흠정역 에베소 1장 5절에 보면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하셨으니라고 번역했습니다. 우리가 입양아라는 뜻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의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믿는 이들인 우리는 모두 하나님에게서 나서 그분의 아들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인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낳으신 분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므로 하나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십니다. 그분은 또한 흐르는 생명의 원천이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거듭남에 대해 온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하지만 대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이 그렇지 않습니다. 육신의 부모에게서 난 것은 첫 번째 출생이었습니다. 우리는 첫 번째 출생에 대해 너무 주의를 기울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두 번째 출생을 기억해야 합니다. 날마다 우리는 자신이 혈통에서나 육체의 뜻에서나 사람의 뜻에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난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날 그리스도 안에 믿는 이들인 우리는 우리 아버지께서 누구이신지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두 번째 출생은 바로 하나님에게서 난 출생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난 하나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신성한 권리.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하나님 사람들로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권리, 가장 높은 권리, 거룩한 권리, 신성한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신격에서는 아니지만 생명과 본성과 표현과 기능에서 하나님이 되는 권리입니다. 하나님 사람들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할 신성한 권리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5절은 주 예수님을 믿는 사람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영원한 생명은 신성한 생명, 곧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우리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되었지만 하나님의 생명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듭남을 통해 하나님의 신성한 생명을 소유하였습니다. 그분은 우리 존재 안으로 그분의 생명을 분배해 넣으셨습니다. 골로새서 3장 4절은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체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생명이시라는 것은 하나님도 우리의 생명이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사람들인 우리에게는 또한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할 신성한 권리가 있습니다. 에베소 1장 4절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특별한 목적을 갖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음을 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거룩하십니다. 거룩함은 그분의 본성입니다. 하나님은 그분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시려는 의도를 갖고 계십니다. 거룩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이들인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본성에도 참여합니다. 신성한 본성에 동참하는 사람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 요소들 혹은 성분들에 동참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동참할 때 하나님의 존재의 각 방면이 우리의 누림이 됩니다. 이것이 신성한 본성의 성분을 누리는 것입니다. 신성한 본성에 동참함. 에베소 1장 4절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특별한 목적을 갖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음을 봅니다. 거룩하다는 하나님께 속하도록 거룩하게 되고 분별될 뿐만 아니라 속된 모든 것과 다르게 되고 구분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이들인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본성에도 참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자 하나님 사람들인 우리는 신성한 생명을 갖고 있고 하나님 사람들인 우리에게는 또한 하나님의 본성에 참여할 신성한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이 먹은 그 음식으로 물질적으로 조성되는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믿는 이들인 우리는 우리가 동참한 하나님으로 조성될 것입니다. 이것이 날마다 우리의 체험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께 동참한다면 우리는 그분으로 조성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본성으로 철저하게 조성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많이 조성되면 자신의 존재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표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에 참여함. 하나님 사람들로서 우리는 또한 하나님의 형상에 참여할 신성한 권리를 갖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에 있는 동일한 형상은 부활하여 영광스럽게 되신 그리스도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에서 사람은 외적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지만 현재 우리가 변화되어 이루는 형상은 내적인 것입니다. 동일한 형상으로 변화되는 것은 부활하여 영광스럽게 되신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맏아들의 형상과 같은 형상을 이루어 그분과 똑같아지는 것입니다. 부활하여 영광스럽게 되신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신진대사적으로 변화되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2장 10절은 하나님께서 많은 아들들을 영광 안으로 이끄신다고 말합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안으로 이끌려 그분의 영광에 참여할 것입니다. 영광스럽게 되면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의 마지막 단계이며 하나님께서 그분의 생명과 본성의 영광으로 우리의 몸을 완전히 적시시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몸을 변형시켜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은 형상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스럽게 되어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표현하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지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자격에 참여함. 창세전 곧 영원 과거에 하나님은 아들의 자격을 얻도록 우리를 미리 정하시고 우리에게 표시하셨습니다. 시간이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 우리가 그분의 아들의 자격에 참여할 것을 의도하시고 결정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본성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영광을 가질 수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들로 만들기 위해 세 단계에 걸쳐 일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우리를 우리의 영 안에서 거듭나게 하고 우리의 혼 안에서 변화시키시며 우리의 몸을 변형시키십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는 거듭남과 변화와 변형이 있습니다. 이것들이 함께 합해져서 우리에게 완전한 아들의 자격을 줍니다. 이 세 단계의 결과로 아들들은 완전히 성숙에 이릅니다. 결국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입니다. 아멘.